네, 전 세계에서 예, 분해 졸업식 한자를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강의를 안 찍기 버릇하면 자꾸 안 찍게 되는데 예, 습관적으로 예, 늦었더라도 자꾸 찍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열한 시 지금 십 분 정도 되는데 사무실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손과 관련된 기본 글자 손수자가 가장 이제 특허 등록을 제일 먼저 해서 손수가 대표 글자입니다만, 손수자 제방변도 손수보다는 제방변이 훨씬 많이 사용되죠. 그 제방변에 필적할 만큼 많이 사용되는 글자가 이 글자입니다. 요게 손우라고, 또 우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저희들은 손우라고 그럽니다. 손입니다. 예, 이미 뭐 여러분들 제가 그 일 급 한자 강의할 때 많이 했습니다만 이 손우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손의 모양이에요. 손. 손을 오른손을 이렇게 뭔가 사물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손과 관련된 글자니까 손이 하는 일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손은 어디 가려울 때 긁기도 할까요? 그렇죠. 손으로 깍지도 끼죠? 예. 요게 깍지 낄 차자입니다. 교차로라는 것은 뭐예요? 사거리에서 마치 손이 깍지 낀 것처럼. 그렇죠. 예. 깍지 낄 차자, 갈래 차자, 작살 차자입니다. 교차하다 할 때 이거 씁니다. 사용되는 글자, 그래서 일 급 글자입니다. 양손을 깍지 꼈다 해서 점 하나로 그것을 강조한 글자예요. 예, 깍지를 낀 것처럼 길이 교차되는 길은 마치 깍지를 낀 것과 마찬가지, 길이 깍지를 낀, 낀 것이잖아요. 그래서 깍지낄 예, 차자, 갈래 차자, 작살 차자입니다. 교차, 교차로 해서 사용됩니다. 자, 요거는 그러면 요거는 이제 그렇다 치고 요 점 두 개가 들어간 글자는 뭐예요? 요 점 하나 들어간 거는 깍지낄 차자인데 요 점 두 개 들어간 건 손으로 가려운 데를 긁는 장면입니다. 왜 긁어요? 요 벌레가 물어대니까 긁는 거예요. 긁게 만드는 벌레는 뭐예요? 그렇죠. 벼룩 조자입니다. 벼룩 조자입니다. 예, 단독 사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 요런 색깔의 글자들은 일 급을 넘어가는 글자죠. 그러나 다른 글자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글자입니다. 자, 벼룩 조자. 벼룩은 그, 예, 물어뜯고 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긁도록 만들죠. 그러니까 이게 긁는다는 글자인데 단독 사용이었고, 긁게 만드는 벌레, 벼룩 조자입니다. 뭐로 그, 뭘, 뭘 가지고 긁습니까? 몸이, 벌레가 모기에 물렸던가 벼룩에 물리면 발로 긁어요? 혓바닥으로 긁습니까? 손으로 긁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긁을 소자입니다.
긁을 소자에 언제 씁니까? 격화소양. 격화소양이라는 건 뭐예요? 아무짝에 소용없는 행동을 하는 것이죠. 예, 가죽 구두를 신고 긁어봐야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습니다. 도움이 안 됩니다. 격화소양이죠. 자, 그 다음에 소파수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긁을 소자입니다. 소파수술. 예전에 사람들은 소파수술 그러면 다 알죠? 예, 아기를 긁어내는 거, 낙태수술을 말하죠? 소파수술 그럽니다. 자, 그러면은 긁게 만드는 벼룩이 말 잔등에 올라탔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말은 우리처럼 손과 발이 있어요, 없어요? 말은 발만 네 개 있어요. 말 잔등에 벼룩이 올라타서 물어, 물어버리면 말은 긁어, 긁을 재주가 없어요. 긁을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땅바닥에 들어 누워서 온몸을 땅에 비벼대야 되겠죠. 완전히 주변이 얼마나 소란스럽고 어지럽고 그러겠어요. 그래서 이 글자가 소란하다 할 때 떠들 소자입니다. 소란, 소요, 소동. 여러분 한번 이 말이 말입니다. 벼룩이 긁어대, 물어대니까 너무 가려운 나머지 <laughs> 흙바닥에, 예? 들어 누워가지고 막 몸통을 흔들어 댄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시끄럽고 아주 소동이 일어난 것이죠. 예. 소요죄도 여기서 나온 겁니다. 떠들 소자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병과 관련된 글자죠. 예, 침상입니다. 병들어 기댈 역 그래요. 긁어가지고 긁게 만드는데 긁게 만들어서 들어 누워야 될 만한 병이 있어요? 피부병 소자입니다. 종기 소자입니다. 부스럼 소자입니다. 예, 피부병이 났거나 종기가 났거나 부스럼이 생기면 상, 상태가 심하면은 침상에 들어 누워야 돼요. 예, 치료받아야 될 병입니다. 그래서 요 글자가 예, 피부 소양증 할 때 피부병소, 종기소, 부스럼소입니다. 아주 흥미있죠? 예. 요 글자는 또 뭡니까? 요 글자는 요거는 손으로 뭔가를 들고 있는 모양이죠. 여러분 요거 위에 있는 요렇게 양손 국자처럼 생긴 요 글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렇죠? 요 글자는 요거 나오죠. 여기 요거하고 요거랑 불이랑 같습니다. 횃불을 들고 있는 손, 횃불을 들고 있는 손입니다.
여러분, 횃불은 왜 들고 있어요? 요즘은 전기가 많으니까 횃불 들 일이 별로 없지만 전기 없던 시절에는 뭔가를 찾으려면, 밤길을 가려면, 밤에 찾아온 손님을 마중 나가려면, 전송하려면, 네, 그렇죠. 집안에서도 횃불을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잃어버린 물건이, 찾는 물건이 어떤 사물이 아니라 사람일 경우도 있어요. 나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미동을 잘 못하는 노인네가 있습니다. 집이 큰 집에서, 대골 같은 집에서 노인네가 어디 갔는데 도저히 노인을 못 찾겠어요. 미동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 노인네를 뭘 들고 찾아야 돼요? 횃불 들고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늙은이 숫자입니다. 늙은이 숫자예요. 단독 사용은 없겠죠? 예. 횃불을 들고 그 너른 집안을 철저하게 수색하는 모습입니다. 움직임이 없으니까 찾아야 되겠죠. 늙은이 숫자입니다. 자, 이 늙은이 숫자로 글자가 몇 개 만들어졌어요? 세 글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찾다라는 뜻이 있는 글자니까 이 글자 가운데도 찾다라는 뜻이 있겠죠? 자, 그러면 찾다라는 글자의 글자는 어떤 글자일까요? 뭘로 찾아요? 들춰봐야 되죠. 손으로 더듬더듬 만지면서 들춰내면서 치우면서 찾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손수가 들어간 것이죠. 찾을 숫자입니다. 수색, 수사, 중수부할 때 그렇죠. 이 늙은이 숫자는, 자, 늙은 여자, 집안에서 가장 늙은 여자가 누구예요? <laughs> 형수 숫자입니다. 형수 숫자. 재미있죠? 예. 늙은이라서도 형수 숫자고, 늙은 여자라서도 형수 숫자고, 시아버지를, 시어머니를 찾는 사람이 누구냐? 며느리가 찾는다. 형수가 찾는다. 형수는 며느리죠? 예, 형수 숫자입니다. 늙은이란 것은 뚱뚱한 늙은이가 있었을까요? 이 노인은 이제 병들고 힘없어서 지금 미동을 잘 못하는 노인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피골이 상접하죠? 그러면은 피골이 상접한 노인네는 몸이 아주 바싹바싹 바짝 말라 있을, 비틀어져 있을 거예요. 그건 병들은 것이죠. 그런 병을 뭐라 그래요? 예, 수척이라 그러죠. 파리할 수, 여일 숫자입니다. 파리할 수, 여일 숫자입니다. 손우자가 어디를 긁는 모습, 깍지 낀 모습에서 긁는 모습이고, 이것은 횃불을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다 이런 것이 뭐가 하는 일이다? 손이 하는 일이다. 이런 근본이 되는, 기본이 되는 글자들을 알면 그 다음 글자들은 쉽게 학습이 되는 것이죠. 수고하셨습니다.